눈빛 강렬합니다. 네, 조우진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우진 씨가 환하게 웃으면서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원신영 감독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봉오동전투의 원신영 감독님이 무대 위로 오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리해 주시기 정말 좋은데 바로 봉오동 전투입니다. 봉오동 전투 지금부터 한 달 동안 파헤쳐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브리핑으로 최초의 승리 봉오동 전투입니다. 이장하, 대체 어떤 캐릭터길래 그렇게 빨리 하신다 그러셨는지.
아, 제가 첫 번째예요?
네.
아, 그래요? 처음 듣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장하는 어떤 캐릭터입니까? 이장하.
네. 아, 장하는 이제 총을 굉장히 잘 쏘는, 소총에 굉장히 능하고 또 그 동네에서 제일 발이 빠른 독립군 음, 분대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전투와 조국을 위해서라면 이제 목숨도 아깝지 않게 또 이렇게 산을 뛰어다니고 또 그 앞서 삼일운동 때 그 친누이가 이제 삼일운동을 하면서 투옥되는 어떤 그런 사건까지 겪으면서 더욱더 이렇게 몸바쳐서 투쟁하는, 네, 앞만 보고 달리는 정말 그런 인물을 맡았습니다.
네. 정말 이제 영화에 대해서 또 시상자 왼쪽으로 해주시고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조우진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